안녕하세요. 홍행인간 김진수입니다. 여기는 제 고추밭인데요. 어, 이곳에 약 한 삼백 평 정도 되는 곳에 고추를 한 칠백 포기 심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십오 년 십, 어, 오월 이십일이고요. 화요일 아침인데 아주 날씨는 맑고 쾌청합니다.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오늘 아침 일찍 이 고추밭에 나와봤는데, 어, 제가 걱정되는 것은 <clears throat> 여기 고추를 부직포를 덮어놨어요. 참고로 원래 사월 십일 날, 아, 사월 십삼일 날 심었고 이 부직포를 덮어가지고 벌써 한 달 열흘째 이렇게 지금 고추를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이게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게 부직포가 날려갈까 싶어가지고 걱정돼서 이 고추밭에 나와 있습니다. 다행히 크게 바람이 많이 부는 데 비해 가지고 부직포는 날아가지 않았네요. 음, 고추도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, 이 고추 부직포를 덮으면 좋은 점이, 에, 약 지금 한 달 열흘 정도 지났는데 고추 부직포 요 작업하고 난 다음부터는 크게 손댈 일이 없어요. 약 치지도 않고, 어, 예, 그 한 달 정도는 한, 이 부직포 덮어놓는 기간 동안은 제가 아주 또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서 시간을 벌 수 있어 참 좋습니다. 그리고 물론 부직포 덮어놓으니까 밤중에 냉해도 예방할 수 있고요, 서리도 예방할 수 있어 다른 고추에 비해 가지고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내가 이제 이야기 드릴 거는 이 고추 이제 부직포가 이 바람 피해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게 바람에 날리가지 않도록 제가 특별하게 했는 거는 여러 가지 해봤는데 요렇게 하니까 어, 바람 피해를 막을 수 있는데요. 하나는 요것입니다. 요거 요거 예, 여기 보이시나요? 예, 부직포 옆에 줄을, 어, 가이드 줄을 쳐서 날아가지 않도록 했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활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, 어, 이제 이 미터 간격으로 여기다 뭘 했냐 그러면 요 활대만 이렇게 부직, 어, 부직포가 번쩍 들려 나가 버려요. 근데 이렇게 바깥쪽에서 활대를 한 개 더 눌러 두었습니다. 지금 이 골이 약 한 사, 아, 오십 미터 되는데 여기에다가, 어, 한 다섯 개 정도 중간에 가로질러 놓으면 날아가지가 않습니다.
혹시 여러분이 부직포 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 작은 아이디어지만도 어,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잘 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거창군 신원면 홍행인간 김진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